오늘 사연은 순살 아파트에 당첨된, 그래서 입주를 해야 될지 고민하는 분이고, 근데 이제 이걸 계약을 취소할지 아주 고민이 많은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부부 고민 좀 들어주세요. 삼십 대 초반 자녀 하나 있는 신혼부부입니다. 이천이십 년 신혼희망타운, 신이타라고 하죠. 분양을 받아서 이십사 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에 신이타 입주 예정이었는데 지난달에 날벼락 같은 소식을 들었죠. 철근 누락 사태에 저희 아파트 단지도 포함되었다는 발표를 들었습니다. 제 생각은 바로 계약을 해지하고 싶은 마음인데 계약을 해지할 때 불이익은 없다는 안내문을 받았습니다. 남편 생각은 달라서 부읽남님 카페에 문의글을 남깁니다. 남편 생각은 요즘 분양가가 많이 올라서 지금 가격으로 신축 아파트 구매를 못한다. 분양가보다 무조건 아파트 가격은 오를 것이다. 삼 년만 실거주하고 다른 곳으로 이사 가자고 하고 있고요. 제 생각은 철근 누락 아파트라서 가격이 오를지가 의문이다. 그리고 아파트가 무너지는 걸 보니까 불안해가지고 살기가 싫다. 수익 공유형인데 아파트 가격이 올라봤자 큰 돈은 안 될 것 같다 입니다. 어린아이가 있어가지고 맞벌이를 하면서 아이도 케어해야 되는데 사실 신이타 들어가면은 주변에 도와주실 가족분들도 없어가지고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집에서 멀리 떠나서 살아야 되나 봐요. 지금은 저희 부모님 댁에 살면서 부모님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주거 비용도 안 들고 뭔가 육아에 대해서 뭐 어떤 특별한 돈이 들어가는 상황은 아니니까 상당히 유리한 상황인 거죠. 신이타를 해지하고 저희 부모님 댁 근처에 전세나 월세 살면서 육아 도움도 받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러다 돈 모아서 나중에 내 집 마련해도 되지 않을까요? 하... <laughs> 신이타의 장점은 일 점 육 퍼센트 고정금리라는 거. 이것도 분양 당시에는 일 점 삼이었지만 조금 올랐어요. 주변 시세보다 낮은 분양가 삼 점 육억 정도. 그러니까 싸긴 싸죠. 물론 이게 작은 평수입니다. 신축 아파트라는 거이고요. 단점은 철근 누락. <laughs> 이렇게 작게 적어도 되나? <laughs> 철근 누락 이렇게 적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수익 공유해야 되는 거. 삼 년 의무거주 필수. 남편 소득은 현재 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소득이 없을 때 신이타를 딱 넣은 거예요. 이게 원래 소득 제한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올해 십일월에 취업 예정입니다. 예상 소득은 월 오백만 원이에요. 아내죠. 이제 사연자. 사연자가 월 육백을 벌어요. 그러니까 아마 직업이 좀 빡셀 것 같아. 월 저축 금액은 현재 삼백만 원입니다. 남편 취업 후 총 육칠백만 원 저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산은 저축 일억 정도 했고요. 이 계약금 중도금 해가지고 대출 없이 한 일억 천 정도 들어갔습니다. 합쳐가지고 한 이억 정도 있는 분들입니다. 대신 결정 부탁드려요. 유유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참 고민이 될 겁니다. 왜냐면 내가 이제 겨우 이제 하나 당첨됐는데 이게 날벼락 같죠. 이제 내년에 들어가야 되는데 갑자기 뉴스에서 어 뭐 철근이 빠졌대. 아이고 저런 저런 잘못 지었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전수조사하더니 엘에이치에서 이 열다섯 군데가 빠졌습니다 했는데 어 저거 우리 집이네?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진짜 속상한 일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한 육 대 사 정도로, 육 대 사 정도로 지금이라도 계약을 취소를 해라. 근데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들어가라. 어, 근데 그렇게 들어가라고 하는 분들 중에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그냥 이런 거 다 잊혀진다. 우리나라 사람들 다 잊어버린다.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서 살다 보면은 다 잊어지고 가격 다 올라간다. 어, 되게 가격 쌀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들이 좀 많았고요. 계약 취소하라는 거는 그래도 사람의 뭐 어떤 목숨이 달리고 안전이 달린 일인데 여기 지금 들어가는 게 맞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셨어요. 자, 그러면 저의 결론은 어떠냐? 어, 결론만 말하면 그냥 취소하는 게 좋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순살 아파트여서 무조건 취소하는 겁니까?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순살 아파트여도 뭐 이게 보강을 하거나 하면은 뭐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따 다시 얘기하겠지만, 그러니까 안전 때문에 취소하라는 거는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뭐 순살 아파트니까 취소하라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그거는 뭐 별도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긴 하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취소가 훨씬 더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저는 취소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이분들 특히 이제 남편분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 이 아파트로 지금 큰 돈을 벌 것 같으니까 들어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큰 돈을 벌 것 같지 않으면 안 들어가려고 하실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남편분은 이걸로 왠지 큰 돈을 벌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다 포기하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아니라는 것만 생각해도 안 들어갈 수 있겠네. 자, 기본적으로 지금 이분들은 맞벌이를 하면서 아이가 있어요. 아이가 되게 어려요. 지금 결혼한 지 몇 년 안 됐으니까 완전 갓난애기란 말이지. 그러면 무조건 누가 도와줘야 돼요. 도와주실 지금 가족이 지금은 부모님 댁에 살다 보니까 부모님이 다 도와주고 있단 말이지. 그리고 지금 맞벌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도와주실 가족이 없는 좀 먼 곳, 먼 곳으로 갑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뭐 왔다 갔다 하기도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렵죠. 그러면 이 도와주실 분들이 없는 상태라는 걸 우선 가정을 해야 돼요. 거기다가 아내분이 월 육백을 벌어. 그리고 남편보다 더 벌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육아휴직을 뭐 하기도 현실적으로 조금 아 이게 좀 애매하죠. 돈을 뭐 적게 버시면 사실 뭐 차라리 뭐 육아휴직을 하면서 뭐 남편이 좀 많이 벌고 야근도 하고 하면서 수입이 좀 줄어드는 걸 최소화할 수도 있는데 아내분도 또 많이 벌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게 지금 적은 수입이 아닌데 그러면 어떻게든 맞벌이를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부모님이 못 도와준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육아도우미 비용이 무조건 나갑니다. 어떻게든 누군가를 유료로 돈을 써가지고 아이 케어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가 적지 않은 비용이 들 겁니다. 왜냐면 지금 부모님 댁에서 아내분이 지금 출퇴근을 하면서 케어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 특성상 순수입으로 육백을 주는 회사가 절대 절대 칼퇴시키고 아주 널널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이 부모님 도움이 없다면은 이래나 저래나 거의 월급의 한 절반 정도는 날아갈 겁니다. 이래나 저래나 뭐 도우미 비용이 나가든지 뭐 어떤 케어를 하든지 뭐 이래저래 돈이 많이 나가게 된다. 그러면 이 돈도 이사를 감으로써 들어가는 손해다. 그러니까 집으로서 버는 돈이 있다고 치더라도 이거는 확정된 손해거든요. 요 확정된 손해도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삼억 육천에 분양받은 아파트가 삼 년의 의무거주가 있으니까 오른다고 치자 이거죠. 그럼 오르면 뭐 얼마가 오를까? 이 삼억 육천 아파트가 뭐 십억이 될까? 갑자기 삼 년 만에? 뭐 그렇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기본적인 어떤 스타트하는 금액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한계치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이 아파트는 이제 신혼희망타운인데 이 신희타는 또 수익 공유형입니다. 그래가지고 수익 정산을 해야 돼요. 나중에 오르면 대출 받은 금액에 따라서 수익을 쉐어를 해야 됩니다. 뭐 대출을 얼마 받았는지는 뭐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어 나중에 이제 정해지면은 아이가 있냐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많이 나눠야 돼요. 뭐 아이가 뭐 아이 없으면 뭐 오십 퍼센트도 나눠야 되고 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막 나눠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벌수록 많이 나눠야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걸 생각해 보면 뭐 많이 올랐다고 쳐. 그러면 수익을 또 나눠야 돼. 그리고 도우미 비용도 무조건 빠지게 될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맞벌이하고 육아 도우미 또 쓰고 그러면 당연히 뭐 스트레스가 또 없겠어요. 왜 없겠습니까? 거기다 이제 부모님이 봐주는 거 대비 뭐 남의 손에 또 키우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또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기 때문에 이래저래 안 보이는 또 소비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부모님 댁에서 지금 뭐 사실상 거의 공짜로 살다가 이자 비용도 막 나가야 되죠. 이런 것들까지 빼면은 어 이게 얼마일까라는 걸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이걸 만약에 취소하면은 부모님 댁에서 계속 거주하면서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의문이 하나 있겠죠. 뭐냐? 집값이 폭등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집값이 막 올라가. 그래서 만약에 삼억 육천짜리를 지금 내가 계약을 해서 들어갔는데 이게 폭등했어요. 삼억 육천이 육억이 됐다 칩시다. 아, 이게 무슨 폭등입니까? 고작 이억 사천 올랐는데 라고 말하시는 분은 없겠죠. 삼십육억짜리가 육십억이 되면 폭등이잖아요. 엄청나게 폭등한 거죠. 삼 년 만에. 그러면 이렇게 됐다고 치면 과연 내가 그때 팔자고 했잖아요. 삼 년 뒤에 팔자라고 남편분이 얘기했으면 그때 팔고 어디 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올랐으면 팔고 갈 집은 과연 그대로일까라고 생각해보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히 이 아파트를 뭐 싸게 샀고 이게 나중에 비싸질 거야, 새 아파트 이 가격에 못 사 라고 생각할 게 아니다. 이게 지금 의무거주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작은 평형대일 거고, 그리고 뭐 좋은 입지가 뭐 맞을지는 뭐 적어주시질 않아가지고 모르겠는데 뭐 좋은 입지가 아닐 거라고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추측을 좀 해봅니다. 거기다가 이 아파트가 폭등할 수도 있잖아요 라는 생각이라면 어차피 상승에 베팅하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이 상승에 베팅하고 싶다면 다른 거를 사도 그 아파트들도 상승할 거란 말이죠. 얘만 오르고 다른 애들은 안 오르는 일은 없단 말이죠. 그러면 다른 거를 사면 그냥 그만이다. 그러니까 취소하고 사면 되는 거죠. 자, 올해 십일월에 취업을 하셨고 지금 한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는 저축하는 게 무리가 없으세요. 그리고 지금 한 이억 정도, 현금으로 한 이억 정도가 있으시다면 뭐 대충 계산을 해봐도 한 칠, 팔억대 정도 사셔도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경제력은 아닙니다. 아직 젊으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뭐 부모님이 뭐 도와주실 수 있는 거리에 있다거나 아니면 두 분의 어떤 직장이나 이런 것들 생활 환경을 고려하셔가지고 뭐 지금 당장은 뭐 못 가더라도 뭐 아이가 좀 컸을 때 앞으로 한 육, 칠 년 뒤, 오, 육 년 뒤에 그때쯤 가서 이사 가자라고 생각해서 한 중장기적으로 어, 두 분 생활 환경에 맞는 지역에 매수를 해놓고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 지금 부모님 집이라는 어쨌든 거주 지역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냥 이렇게만 고민해도 사실 뭐 어느 정도 답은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이 집은 철근 누락 아파트인 거죠. 그러면 이런 거 인터넷에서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그런 짤 같은 게 막 돌아다닙니다. 막 철근 있는 아파트 입주를 환영합니다. 막 이런 거 막 인터넷에 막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여기 어때? 철근 있대. 뭐 이런 것처럼 그 이게 되게 이슈가 되긴 됐어요. 그래서 어 상당히 사람들의 뇌리에 지금 박혀 있긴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쉽게 잊혀질 것인가? 물론 잊혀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추후에 문제가 될 가능성이 꽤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이게 다른 것들은 사실 뭐 어떤 숨겨져 있으면 그냥 지나고 나면 그냥 잊혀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느 정도 또 유지보수를 하거나 아니면 뭐 내부적으로 고치면 잘 안 보이는 데 있으면 그냥 이렇게 쓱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웬만한 뭐 하자 보수 같은 건 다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죠. 무량판이 이게 주차장에 쓰여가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보수를 하려면 기둥과 이 슬라브 사이에 이제 철제로, 철제로 이렇게 지금 보강을 좀 해줘야 됩니다. 삼각형으로 보강을 해주고 이렇게 볼트 체결을 다 하고 이게 지금 하중을 이렇게 받아줘야 되거든요. 이 판이 이렇게 된 판이 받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주고 아무리 여기다 이렇게 씌워놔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계속 소문이 나죠. 그래서 저 아파트는 이제 보강을 했고 그리고 저기는 철근이 없대. 그래서 저 아파트는 뭔가 위험해. 그리고 항상 항상 여기 주차장이니까 주차장은 원래 조금 약간 무섭잖아요. 왠지. 근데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지? 무너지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들을 할 수밖에 없는 이 눈에 또 보이니까 그런 게 있어서 꽤나 좀 오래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물론 저도 토목과를 나왔고 저도 이과기 때문에 아, 이런 거 저도 뭐 배웠거든요. 배웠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충분히 보강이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공학적으로도 이게 보강을 하면 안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거에 동의하고요. 그래서 이게 어, 무량판 구조의 이제 하부에서 철제로 보강을 하면은 뭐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고 동의하는 바인데 이거를 심리적으로 설득할 수 있을까? 이거는 완전히 다른 문제다. 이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어 그래요? 그렇게 좋으면 네가 살아 라고 말했을 때 여기에다가 제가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살게요 라고 말하는 거는 <laughs> 완전히 다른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심리적인 설득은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다는 거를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 우선은 지금 이분들은 생활에 불편한 위치로 지금 굳이 가시는 거예요. 부모님과 잘 살고 계셨다가 굳이 글로 가가지고 되게 좀 불편한 위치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육아 비용이 엄청나게 증가할 걸로 저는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분들의 어떤 경제력, 어떤 그 저축력이라든지 소득에 비해서 뭐 집값이 뭐 아주 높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올라봐야 뭐 크게 유의미하게 오르는 것도 아닐 걸로 추정이 되고 거기다가 그 수익을 또 공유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비용도 늘어나는 것들까지 감안하면은 크게 실익이 없을 것 같다. 거기다가 이제 매각을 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임대를 줄 때 아, 지금의 어떤 이 변수가 얼마나 나중에 커질지 그거는 아직 예측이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것들까지 고려를 좀 하셔야 된다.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이게 아무래도 내가 이제 무언가를 뭐 소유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청약을 당첨되거나 분양을 받아서 입주를 하려고 하면 이제 내가 이제 벌 돈을 막 생각하거든요. 아, 나는 이제 뭐 돈을 벌 것 같아. 엄청나게 이제 돈을 벌 일만 남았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요 벌 돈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갈 돈도 꼭 한번 생각을 좀 해봐라. 그러면은 내가 좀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 선택을 함으로써 얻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잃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생각해 보시고, 플러스가 아주 크면 그때는 조금 마이너스를 감수하고도 하는 것이지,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져봤을 때 플러스가 크지 않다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크다 그러면은 굳이 그런 선택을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